아, 봉제산 정상. 봉제산 정상에 올라왔네. 하, 봉제산 꼭대기에 오래간만에 올라왔네. 봉제산 정상. 여기 아, 아, 해발 백십칠 미터. 해발 백십칠 미터. <laughs> 하여간 재밌어. 오니까 오니까 아주 재, 재밌, 재밌어. 아주 재밌는 소리가 나. 아, 그 하여간 이건 뭐 머리띠를 갖다 놨네. 누군가 풀어놨네. 여기다가 머리띠도 있고. 하여간, 하여간 대단하네. 운동기구가 쭉 있는데 사람들이 어, 아직 이른 시간이 돼가지고 아주 사람들이 좀 적네. 어? 누군가 아니 열쇠를 여기다가 참나 아, 하도 둔 지가 오래돼가지고 저 봐, 녹이 슬었네. 누군가가 어 두고는 그걸 좀 기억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하여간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간 것 같기도 한데, 아유, 하여간 재미있는 곳이야. 이렇게 꽃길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심어 있고, 어, 저기는 뭐 탑, 탑이 이렇게 있고, 어, 사람들이 요 시간대에 쭉 몰려 나오네. 어, 여기가 사람들 좀 붐비는 곳이야. 저기까지만 내려가자. 하여간 이 시간대에 사람들 많이, 등산객들 운동하러 나오는 사람들 많은데 다 노인들이야. 지금, 지금 나온 사람들은 거의 다 노인들이야. 아니야, 다른 사람들은 직장인들은 직장 가기 바쁘지.
어, 노인네, 아줌마, 할아버지, 어, 연령층이 대개 다 그렇다고. 지금 여기 봉제산에서 나와가지고 운동하는 사람들. 아휴, 나야 뭐 나도 환갑이 며칠 안 남았네. <laughs> 환갑. 하여간 어, 내가 서울에서 이제 이스라엘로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떠나기 전에 동영상 많이 찍어놓고 사진도 많이 찍어놓고 그래야지. 그래야 추억거리가 남지. 이스라엘 가서도 한국을 기억하지. 하여간 운동하는 사람 많고, 아, 꽃들이 뭐 드문드문 있긴 있네. 아이고, 개, 개를 데리고 오는 사람 많고 꽃들이 드문드문 있긴 있음. 예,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고, 여기는 장기인지 바둑인지 두는 곳이고, 장기 동우회, 봉제산 장기 동우회라고 써있네. 어, 어 저기 사람이 있을 법도 한데 오늘은 없네. 내부가 뭐 대충 대충 이러네 여기. 봉제산 장기 두는 곳. 어. 하여간 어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 이렇게 있구나. 난 여길 처음 와봐가지고 이쪽으로. 어, 이렇구나. 저기도 그렇고 이쪽 방향으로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여기도 이렇고. 하하. 아니, 여기는 아예 장기판이네, 장기판. 응? 장기판이 이렇게 있네. 여기도 그렇고. 아, 나 이게 뭔가 했더니 장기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 옆에는 이렇게도 있고. 응? <laughs> 장기판으로. 아니, 나 여태까지 다니면서 대리석에다가 장기판 만든 곳을 내가 여기서 처음 보네. 어, 주변에는 운동기구 있고 사람들도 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럼 안녕!